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선거를 두고 참여하는 사람은 주인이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손님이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세계 어느 곳에 있어도 대한민국 유권자인 재외국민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재외선거제도의 탄생, 감동적인 첫 재외선거 현장, 그리고 홍보 영상까지 재외선거의 모든 것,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C플러스 한정엽입니다. 대한민국 밖에 있어도 투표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만 19세 이상의 재외 국민이라면 재외선거 제도를 통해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재외선거 제도는 국외에 있는 대한민국 국민의 참정권을 보장하기 위해 2009년도에 공직선거법이 개정되면서 도입된 제도입니다. 이미 2012년도에 실시된 제19대 국회의원 선거, 제18대 대통령 선거에서 많은 재외 국민이 이 제도를 통해 참정권을 행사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내년 2016년도에 실시되는 제20대 국회의원 선거를 맞아 재외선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재외선거는 국내 대통령 선거 또는 국회의원 선거의 투표일과 사전투표 기간 동안 국외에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 국외에서도 투표에 참여할 수 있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재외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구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재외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선거권자는 국외 부재자와 재외선거인으로 나뉘는데요. 국외 부재자란 국외 여행자, 유학생, 상사원 등 주민등록이나 국내 거소 신고가 되어 있는 사람을 말하고, 재외선거인이란 영주권자 등 주민등록과 국내 거소 신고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을 말합니다.
국외 부재자와 재외선거인이 참여할 수 있는 선거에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국외 부재자는 대통령 선거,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에 모두 참여가 가능하고요. 재외선거인은 대통령 선거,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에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럼 재외선거인 등 신고 신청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공관을 직접 방문하는 방법, 공관 직원이 담당 지역을 순회할 때 접수하는 방법, 그리고 우편과 전자우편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 신고 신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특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 신고 신청하는 방법은 새롭게 공직선거법에 포함된 내용인데요. 어떤 이유로 개정된 걸까요?
재외선거인의 편의를 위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신고 신청이 가능하도록 공직선거법을 개정함으로써 인터넷이 연결된 곳이라면 언제 어디서든지 신고 신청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고 신청 시 유권자가 편한 방법을 다양하게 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재외선거 참여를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재외선거인의 투표 편의를 위해 도입된 제도가 또 있습니다. 바로 귀국투표 제도인데요. 재외투표 기간 개시일 전에 귀국한 재외선거인 등은 관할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에 신고 후 국내 투표소에서 투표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2015년 10월 16일부터 전 세계 공관에 재외선거관리위원회가 설치됨으로써 본격적인 재외선거의 막이 올랐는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재외선거팀에서는 24시간 재외선거 상황실을 운영하는 등 빈틈없는 재외선거의 관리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재외선거는 어떻게 준비되고 있을까요?
우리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지난 10월부터 재외선거 상황실을 설치하였으며 11월 2일부터 24시간 근무체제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주로 재외선거관리위원회와 재외공관을 대상으로 재외선거 관리 절차 및 재외선거 관리 시스템 운영에 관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11월 15일부터 국외부재자 신고, 재외선거인 등록 신청 접수가 시작됨에 따라 시스템 점검 및 준비사항을 안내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번 국회의원 선거를 위해 전 세계 공관에 재외선거관리위원회가 설치 운영되는데요. 아주 49개, 미주 38개, 구주 46개, 중동 17개, 아프리카 19개로 총 169개의 재외선거관리위원회가 설치되었습니다. 하지만 내전 등의 사유로 정세가 불안한 지역과 최근 신설되어 재외선거관리 기반을 갖추지 못한 지역의 공관에는 재외선거관리위원회가 설치 운영되지 않습니다.
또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6월 9개국 20개 지역에 재외선거관을 파견하였는데요. 이번엔 재외선거관을 연결하여 현지 상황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최근 재외동포 권익 신장의 일환으로 현지 한인회가 중심이 돼서 재외선거 유권자 등록 운동이 전개되는 등 재외선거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인터넷을 이용한 신고 신청이 도입되고 재외선거권자들은 제도 개선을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또 재외선거관은 신고 신청 접수 등 법정 선거사무 외에도 선거와 관련한 위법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선거법규를 지속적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20대 국회의원 재외선거에서는 보다 많은 재외국민들이 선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홍보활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해서 재외국민들이 정치의식을 신장시키고 선거 선진국으로서의 대한민국의 위상을 전 세계에 보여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공정하고 투명한 재외선거를 위해 다방면으로 애쓰는 재외선거관리위원회. 재외국민 여러분 또한 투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대한민국 정치 발전에 기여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재외국민 여러분, 재외선거를 통해 여러분의 마음을 고국에 전해주세요. 대한민국에 전하는 여러분의 한 표 한 표는 우리나라 정치 발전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유권자로서의 힘을 재외선거를 통해 발휘할 수 있기를 바라며 NEC 플러스 여기서 마칩니다.
국외에 있는 대한민국 국민의 참정권을 위한 재외선거제도. 먼 타국에서 소중한 권리를 행사하는 건 또 다른 느낌일 텐데요. 첫 재외선거에 참여했던 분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감동적이었던 그 현장, 함께 보시죠.
이번 19대 총선은 헌정사상 처음으로 재외선거가 실시되는 역사적인 해. 1월 25일 재외선거를 위해 투표용지 작성교부 기계장치가 158개 공간으로 배송됐다. 이어 전세계 재외선거관들에 대한 관리교육도 실시됐다. 해외에서 처음 치러지는 선거인 만큼 선관위는 지난 3년간 실시간으로 선거권 유무를 조회할 수 있는 재외선거관리 시스템과 현장에서 즉석으로 투표용지를 발급하는 시스템을 자체 개발했다. 재외선거관들은 현장에서 한치의 실수가 없도록 재외선거관리 시스템의 전 과정을 몸으로 익혀야만 했다.
지난 2007년 헌법재판소의 위헌 판결 이후 재외국민이 우리 국민임에도 불구하고 투표를 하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참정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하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법입니다.
드디어 3월 28일 일본 오사카. 재외선거가 실시되는 역사적인 날임을 알리기라도 하듯 장대비가 주룩주룩 내렸다. 이른 아침 영사관의 문이 열리자마자 찾아온 노부부. 생애 처음 하는 투표에 안절부절.
작은 종이 한 장에 고국을 느낀 할아버지. 투표가 끝난 후에도 오래도록 자리를 뜨지 못했다.
今までに私が言うのは、大韓民国国民としてね、今まで選挙したことがないね、日本に来て。だからそれが今国民としての認めてくれてるのか何か知らんけどね、そういうような気持ちで来てるんです。
날이 개이면서 사람들이 투표소를 찾기 시작했다. 일본에서는 무엇보다 일제시대 강제징용자를 비롯해 80대 이상 재일동포 1세들의 참여 열기가 뜨거웠다.
접으셔서 봉투 안에 넣어주시고 나와주세요.
9살 전남 무안에서 일본으로 건너와 80평생을 일본에서 산 이남순 할머니. 아픈 다리를 이끌고 생애 처음 투표에 나섰다.
눈물이 나옵니다. 고향에서 떠나 나와가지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참 기쁘기가 말할 수 없습니다. 오늘 다리가 아파서 아무데도 못 가는데 오늘 여기 오는 걸 그렇게 아이고, 또 고맙습니다. 네. 수고들 하시네요.
한글로 된 정당 이름을 찾는 것조차 쉽지 않은 재일동포들. 하지만 한순간도 한국인임을 잊지 않았다. 그들이 찍은 한 표는 한국인으로서 처음 가진 소중한 권리이자 자부심인 셈이다. 같은 시각 선거 등록인 수가 가장 많은 중국 상하이에서는 아침부터 긴 줄이 늘어섰다. 워낙 지역이 넓은 만큼 버스를 대절해온 단체 유권자들도 많았고 사업이나 학업차 중국에 머무는 경우엔 가족들과 함께 투표소를 찾는 경우도 있었다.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느낄 수 있는 국민에 대한 감정을 좀 아이가 느끼게 하기 위해서.
그래도 이렇게 외국에 있는데 이렇게 뭔가 관심을 받고 있는 듯한 느낌? 이렇게 기회를 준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처음 접하는 재외선거에 모두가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투표를 위해 두 번씩 공관을 방문해야 하는 불편한 절차 때문에 고충을 표하는 사람들도 많았다.
네, 일단 제가 지금 대만에서 왔는데 대만에 있는 한국 사람들, 한국 친구들도 투표를 하고 싶었었는데 그런 여건, 그러니까 생업을 포기, 학업을 포기하고 지금 넘어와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근데 웬만한 성의를 가지지 않으면 투표를 안 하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회사에 한국인이 막 굉장히 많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그러면 한 400명 이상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지역에 따로 좀 이렇게 설치를 해줄 수는 없을까?
네, 안녕하세요. 상하이 총영사관입니다.
해외에서 치러지는 재외선거는 선거 준비뿐만 아니라 홍보하는 데에도 어려움이 따랐다.
여기 사회주의 국가거든요. 그래서 하물며 이런 광고 전단지도 한국상의 식당조차도 못 붙여요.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이런 뭐 이렇게 전화라도 1대1, 그다음에 뭐 이메일, 그다음에 저기 우편물 이렇게 세 가지 방법밖에 없거든요.
재외 선거관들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 종교시설과 한인식당 등을 찾아 직접 뛰어다녀야 했다.
투표 마감 시각 10분 전입니다. 투표 마감 준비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10분 후에는 투표가 마감됩니다.
선거 시작 6일 만인 4월 2일, 역사적인 재외선거가 사건 사고 없이 무사히 끝이 났다. 전체 재외국민 223만 3천여 명 중 등록 절차를 거쳐 투표권을 갖게 된 사람은 12만 3천여 명. 이 가운데 45.7%가 투표에 참여했다. 그러나 전체 재외국민을 기준으로 하면 투표율은 2.5%에 불과했다. 특히 재외선거에 소요된 예산이 293억 원이나 되고 55개 공관에 재외선거관이 파견돼 있는 점을 감안할 때 아쉬운 결과였다.
이것을 신청은 이메일이라든가 온라인 등을 통해서 또는 우편으로 실시할 수 있게 하는 방안을 고려한다든가, 또 직접 영사관에 와서 투표를 해야 되는 것을 일정 부분 우편 투표를 허용한다든가 하는 방안들을 통해서 재외국민들의 참여를 높이는 방안이 매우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축구밖에 모르던 대한민국의 한 청년. 청년은 온 힘을 다해 달렸고 대한민국은 그를 응원했습니다.
투표도 응원이라고 생각합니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재외국민 여러분, 신고, 신청 잊지 마시고 대한민국을 응원해주세요.
저는 지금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가족과 대한민국을 위한 투표 여행입니다. 이번 여행에는 먼저 준비할 것들이 있습니다. 재외선거인은 등록 신청을, 국외 부재자는 신고를 해야 투표할 수 있습니다.
곧 제18대 대통령 선거 열차가 출발합니다. 서둘러 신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재외국민 여러분, 투표를 위한 여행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신고 신청하시고 저와 함께 떠나지 않으시겠습니까?
고국에 대한 그리움이었습니다. 발전을 위한 염원이었습니다. 내 손으로 대통령을 뽑는다는 설렘이었습니다. 그때 그 마음을 대한민국에 보낼 차례입니다. 첫 대통령 재외선거 투표에 꼭 참여해주세요.
몸은 떨어져 있어도 마음만큼은 하나인 우리는 대한민국 유권자. 재외국민의 투표를 향한 열정을 보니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엔 거리가 문제되지 않다는 걸 느꼈는데요. 국내에서 투표하는 우리 역시 그 마음과 열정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추억의 선거영상 재외선거편 박수빈이었습니다.